안녕하세요. 연애 호오포노포노 라이프 라이브 방송 시작했습니다. 자, 오늘은 방송 컨셉을 조금 바꿔서 여러분이랑 여러분의 고민을 제가 내용을 듣고 그거를 그 자리에서 정화를 해드리고 뭔가 운이피리의 조언이 있다면 그런 조언을 전해드리거나 아니면 우니피리의 리딩 세션, 저한테 한 번도 상담을 받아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어, 리딩 세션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의 사람들과 그런 트러블이 있을 때 있잖아요. 그 가까운 가족일 수도 있고 회사, 직장 뭐 이런 사람일 수도 있고, 그럴 때 그 사람에 대한 막 미움이 막 들고 막 분노가 엄청 치솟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때 우리가 어, 정작 싸워야 하는 건 그 대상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있는 내면의 기억입니다. 여러분 안에 그런 기억이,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팝업창처럼 떠서 내 인생에 떠올라서 <laughs> 어, 정화의 기회를 주는 거니까 그 사람을 미워하고 분노하기 전에 아, 내 안에 어떤 기억이 있구나. 그래서 이런 경험을 하는 거구나. 를 인지하고 정화로 돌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지? 이런 거에 골몰해서 계속 반복된 고민에서 빠져나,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다면 어, 그때야말로 바로 내면으로 시선을 돌릴 때입니다. 그래서 왜 문제가 반복되지? 왜냐하면 내 안에 그 기억이 있기 때문에, 원인이 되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 안에 있는 데이터를 찾아서 정화를 하는 게 우선이다. 그리고 나서 실질적으로 떠오르는 해결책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하시면 훨씬 더 음, 수월한 과정을 거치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참 정화를 했을 때 내가 정화했으니까 바로바로 그게 아웃풋으로 딱 나오면 참 좋겠지만 어, 내가 생각했을 때 이 문제는 지금 당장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그것이 신성에게 갔을 때는 이거는 지금 해결되는 건 보류.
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의 해결이 뭐 삼 년 뒤, 오 년 뒤 혹은 뭐 십 년 뒤로도 넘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정화한다고 해서 바로 아웃, 아웃풋으로 딱 영감이 나오는 것도 있지만 이 문제가 지금 해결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면 그것은 유예될 수 있다. 음. 근데 그거는 언제 그런지는 알 수가 <laughs> 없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 그런 결과에 대한 기대마저도 내려놓아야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그 아주 예민한 사람 테스트 하는 거 올렸잖아요. 해보셨어요? 그거 몇 년 전에 그 아주 예민한 사람 책들 나왔었는데 또 내셨더라고요. 혹시 안 보신 분을 위해서 읽어드릴게요. 한번 체크 들으면서 체크 한번 해보세요. 일 번 배우자 혹은 친구가 한 사소한 말에도 쉽게 화가 난다. <laughs> 저 이거 yes. <laughs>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 답답하다. 이것도 저 yes. <laughs> 층간소음에 민감하다. 이거 그럴 때도 있고 안 그럴 때도 있어요. 밤에 잠이 아지 오, 잠이 오지 않아 힘든, 다음날 힘든 경우가 많다. 이거는 아닌 것 같고. 끔찍한 영화나 티비를 보지 못한다. 이거는 예전에 진짜 심했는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를 영화 즐길 수 있다. 그 다음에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눈물을 흘린다. 음, 엄청 잘 흘리는 건 아닌데 흘리는 것도 있으니까 일단 세 개 체크할게요. 다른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는지 항상 걱정한다. 이것도 맞아요. 그다음에 다른 사람에게 싫은 소리를 하지 못한다. 이것도 맞아요. 먼 미래의 일까지 미리 걱정한다. 이거는 지금은 잘 안 그래요. 큰 병이 있지 않을까 불안하다. 이것도 아닙니다. 미래에 대한 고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소심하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는다. 안 들어요. 패스. 문단속, 가스, 불, 지갑이 제대로 있는지 여러 번 확인한다. 이것도 별로 그렇진 않아요. 운전을 할 때 사고가 나지 않을까 지나치게 걱정한다. 이건 내가 운전할 때는 잘 안 그래요. 남이 운전하면 불안한데. <laughs> 항상 긴장 속에 사는 것 같다. 어, 이건 잘 긴가민가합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설사나 변비에 시달린다. 이것도 아니야. 앨런 스미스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 밤에 무서워서 티비를 틀거나 불을 켜고 잔다. 이거는 진짜 옛날에 완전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그래요. 지금은 무서움, 무서움과 암막 이럴 때를 추구합니다. 사람들과 눈을 잘 마주치지 못한다. 이것도 되게, <laughs> 되게 심했거든요. 안 그럴 것 같죠? <laughs> 근데 부끄러워서 잘 눈을 막 마주치고 눈을 보고, 눈을 보고 얘기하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눈 아니고 약간 코를 보고 얘기하거나 입을 보고 <laughs> 얘기하거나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남아있긴 한데 뭐 엄청 심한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다섯 개야 지금까지. 음, 긴장하면 호흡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다. 그렇진 않고, 감정 기복이 심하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쉽게 죽고 싶은 생각이 든다. 이거는 좀 그래요. 저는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거 이렇게 그 중간 과정이 없고 죽어버릴까? 이렇게 바로 이렇게 뛰어넘는 사고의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 나, 내가 되게 이런 심각한 <laughs> 패턴을 가지고 있구나. 나 왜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지? 의아해하면서 정화하는 중이에요. 이 문제는 몇 년 동안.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내가 이거 체크했나? 어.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된다. 그렇진 않고, 여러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을 피한다. 아니, 그럼 방송 못하겠죠. 음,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 상황을 견디지 못한다. 이거는 옛날에 진짜 심했는데 아, 지금은 좀 묻어내진 부분인 것 같아요. 시험 발표에서 항상 평소보다 실수를 한다. 어, 이것도 안 그렇습니다. 권위적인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이 불편하다. 이거는 좀 많이 그런 것 같아요. 약을 먹지 않으면 불안해서 견딜 수 없다. 이건 아니고, 가족이 늦게 들어오면 사고가 난 것 같아 불안하다. 이거는 좀 그래요. 배우자가 바람을 피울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이건, 이것도 아니면 내 친구가 자, 자신을 배신할 것 같은 생각이 든다. 친구가 별로 없기 때문에 배신할 것 같은 생각은 안 드는데 가끔 바람을 피울 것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기억이 있을 때겠죠. 이제 이제 아홉 개 정도여서 저는 음, 매우 예민한 사람까지는 아니다. 아닌 것 같아요. 네. 근데 제가 이거 한 이 년 전인가 책 나왔을 때는 매우 예민한 사람이었거든요. 제가 <laughs> 그 카페에 올렸던 거 기록 있어요. 거기에 제 몇 개 나왔는지. 그때는 진짜 매우 예민한 사람이어서 아, 나 진짜 그래서 내가 정화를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구나. 매우 예민한 사람들은 정화해야 돼요. 저도 그래서 이거 지금 많이 없어진 거거든요. 예전 같았으면 여기에 삼분의 이 정도 저, 진짜 제가 정화 하나도 하지 않은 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정말 <laughs> 어, 몇 개 빼고 다 S였을 거예요. 근데 저는 정화를 뭐 마음 수련이나 뭐 고귀한 마음을 갖기 위해서 이런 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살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거든요. 안 그러면 이런 거 다 갖고 있으면 사는 게 얼마나 피곤한데요. 그래서 아, 나는 살기 위해서 정화를 했었지. 음, 정화를 내가 뭔가 바라고 한 게 아니라 진짜 이거 안 하면 내가 못 살 것 같아서 했었지를 다시 한번 이걸 보고 깨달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매우 예민한 사람이 <laughs> 나왔다면 다 늦지 않았어요. 정화하러 빨리 돌아오세요. 네.